자, 이재명 대표가 저희 방송에 안 오고 매불쇼는 두 번째 또 갔습니다. 네. 저희도 있다고 좀 알려주시라고 했는데, 어?
아니 왜 정치인 안 받는다며요.
아니, 우리 이재명 대표를 내가 정치인으로 봤나?
인간 이재명.
인간 이재명으로 제가 초청을 해가지고, 정말 정치 얘기 딱 드러낸 상태에서 이재명 대표의 살아온 일생에 대한 얘기를 지금 들어보고 싶은 거예요.
어, 그러게.
근데 아무튼 저의 간절한 애정에도 불구하고 매불쇼를 또 가셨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벌써 재작년이에요. 체포동의안 가결 사태에 관련된 얘기를 하시면서 여러 가지 얘기가 다 많았지만 그와 관련된 얘기를 하면서 당내 내부 세력들이 검찰하고 짜고 이걸 한 것 같다라는 발언을 하셨는데 당 밖에 있는 수박들하고 당 안에 있는 수박들이 지풀에 찔렸는지 누구라고 지정을 안 했거든요.
음, 음, 음. 발끈하면 법니다.
발끈해서 난리를 치고 있어. 지가 그랬다고 지금 스스로 자백을 하고 있습니다. 무슨 내용을 얘기하셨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자, 이재명 대표가 2023년 자신의 체포동의안 가결이 검찰과 당내 일부가 짜고 한 짓이라고 주장을 했는데요. 왜냐하면 2023년 6월에 민주당 내의 유력 인사가
유력 인사.
사법 처리될 것이라며 사퇴를 권유를 했고 이 시점이 검찰의 영장 청구 시점과 일치한다는 겁니다. 물론 짰다는 증거는 없고 추측이지만 내가 들은 얘기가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요.
뭘 사퇴를 해, 사퇴를.
그러면 이미 그때부터 이제 그때부터 한동훈이가 이거 흔들면서 체포동의안 얘기 분위기 띄웠고요. 유력 인사면 장 아니겠어요?
몇 명 없어. 몇 명 없어.
뭐 원내대표가 됐든 뭐 최고위원이 됐든 일반 뭐 고민정이가 이 얘기를 직접 하진 않았을 거 아닙니까?
뭐,
아무리 지가 밀정이라고 하더라도 유력 인사가 했다는 거죠.
그렇겠지. 어.
제가 보기엔 박광온인데, 예. 뭐 제가 제 추측이 그래요.
뭐 여러 가지 사람 이름이 나오더라고요.
예.
박광온, 뭐 설훈, 홍영표, 뭐 그런 이름 나오더라고요.
네, 뭐.
근데 우리 익히 너무 다 잘 알고.
대충 비슷한 애들이야.
그래서 얘네들이 나서가지고 아무튼 협박질을 했다는 거 아닙니까?
그때 생각해 보면 그 이재명 대표 그 잡아가라고 할 때 295명이 투표해서 찬성이 149명이었어요. 그러니까 민주당에서 최소 29명이 이재명 대표 잡아가라고 한 놈들이야. 이 29명 이렇게 찾아놔야 돼.
그래서 저희가 그때 그 29명을 밝혀내야 된다고.
어,
그래서 그때 예상 명단도 쭉 뽑았죠.
못 봤죠?
그렇죠.
네.
네.
있었긴 있었죠.
그리고 그 문제는 이제 그거예요. 그때 해갖고 한 거는 사실상 맞아. 오직하면 네가 여기서 물러나면, 대표 물러나면 구속은 안 당할 수 있어 라고 지가 검찰도 아닌데.
그러니까 너무 웃긴 게 사퇴하면 봐준다. 안 하면 동의해서 구속시킨다고 얘기를 했다는 거야. 미친 새끼들 아니야?
아니 대표 자리하고 그 법적으로 구속되는 거하고 무슨 상관인데?
게다가 언제까지 사퇴하라고 사퇴 시점까지 찍어줬다는 거 아니에요.
이 양아치들 진짜.
그래서 이 모든 것들을 생각해보면 검찰이랑 짜고 친 게 맞아요. 심지어 검찰을 대신해갖고 회유까지 한 거 아니야.
그러니까 검찰의 하수인이 돼서 검찰의 개가 돼서 개의 개가 돼가지고 와가지고 물려고 지랄 발광을 했다는 거 아니야.
사퇴하면 너.
개쓰레기 같은 새끼들.
근데 그걸 갖다가 이제 판사가 구속영장을 기각해버린 사람이 지금 <laughs> 아니 그때 그거 했던 판사가 아무튼 그 사람도 이번에 수거 대상에 올랐던 거예요.
김동연 판사인가요? 올라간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다 해냈는데, 다 해놓고 이제 판사가 이재명 구속 때리면 이재명 정치 생명을 끊을 수 있었는데 그때 구속을 안 시켰던 판사를 이번에 수거 대상에 올려놓은 거야.
죽었지.
그러니까 얼마나 얘네들은 그때 큰 기대를 갖고 했었겠냐고.
야, 우리 검찰이랑 얘기 다 됐고 쟤 이제 끝나는 거야 이러면서 지들끼리 난리 쳤을 거 아니야.
유창훈 판사가 그때 저기를 구속을 안 시킨 거야. 그래서 이번에 수거 대상에 올라간 거예요.
자, 그러니까 비이재명계 원외 모임인 초일회가 사과를 요구를 했는데 이재명 대표가 아무런 근거도 없이 동료 의원들이 검찰이나 국민의힘과 내통했다고 한 것은 동료에 대한 인격 모독이고 심대한 명예훼손이다. <laughs> 오냐, 너 말 잘했다. 야, 민주당하고 민주당 대표에 대해서 명예훼손 먼저 하고 협작질한 게 니들이 먼저 아니야. 그러면 이참에 다 까.
그러니까
다 까자 그냥. 다 까자.
아니 뭣도 없는데 당 대표 잡아가라 한 놈들이 그게 당원이에요? 그게?
일단 당대표에 대한 표결을 했는데 반란표가 나왔잖아.
야, 국짐은 정치적 이유가 됐든 뭐가 됐든 간에 어쨌든 지 당이 배출한 대통령이 내란을 명백히 일으켰는데도 싸고 돌잖아. 근데 도대체 검찰의 조작으로 억울하게 지금 사법적으로 마녀 희생을 당하고 있는 마녀 사냥을 당하고 있는 당대표를 잡아가라고 저쪽이랑 협잡질을 한 니들이 더 양아치지.
자, 그러면 그 초일에 누가 있냐? 초일회.
초일회가 누구누구예요?
뭐 여기에 채널A 보도에 따르면 총 15명으로 구성이 돼 있는데 이 중에 8명.
22대 한 놈도 없네.
그러니까 원외예요.
지금 다 원외예요. 강병원, 기동민, 김철민, 박광온, 박용진, 송갑석, 신동근, 양기대, 윤영찬, 이용우, 정춘수.
이것들이 민주당 적은 갖고 있는 거야? 아직도?
모르겠어요. 뭐 전직이야 다.
아무튼 이 지랄을 해놓고 잘렸잖아, 니들 다.
참.
우리가 안 잘렸다? 니들이 이 지랄 하는 거 알고 예상명단 딱 나왔을 때 그게 살생부돼서 니들 전부 다 컷오프 내지는 경선에서 졌잖아.
자, 그것도 저 새끼들은 이거 사적으로 이재명이 우리한테 보복한 거다라는 식으로 <laughs> 이야기를 하는데 이재명 대표가 분명히 얘기했어요. 개인적 감정 있는 거 아니다. 제가 그들을 구체적으로 제거하지는 않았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그럼 언제 이 대표가 직접 손 쓴 일 있어?
당시에 총선 공천을 위한 의원 평가가 있었고 그 가결했던 것으로 의심받은 사람들이 당원 여론조사와 의원 상호평가에서 감점을 받아서 평가가 낮아진 측면이 있다. 제가 일부러 뭘 한 게 아니고 시스템으로 했는데 시기가 맞아 떨어진 거다.
그 당시에 구테타를 따져놓고 보니까 진짜 유창훈 판사 큰 일을 하긴 했구나. 그 구테타를 어찌됐거나 진압을 한 건 당원들이었어요. 이재명 대표는 그냥 시스템을, 공천 시스템을
아이고 머리야.
바꿔가지고 직접 유권자들이 후보를 선택할 수 있는 기회를 줬던 거고, 그래서 니들이 다선 의원임에도 불구하고 이 짓을 했기 때문에 배신자 프레임으로 툭툭 나가 떨어졌던 거란 말이지. 근데 밖에 나가 있는 주제에 반성은 못할 망정 지금 와갖고 사과를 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재명 대표가 진짜 정치를 잘하시는 게 내부에 들어와 있는 큰 수박들은 만나주면서 달개는 척하면서 그 수박들에 대한 단죄, 이 발언 하나만으로 수박은 다음 정권에서 쓸 자리가 없다라고 하는 거를 이미 쫙 깔아줘 버리는 거예요.
아무튼 그렇게 하니까 고민정도 튀어나와가지고 이게 <laughs> 공든탑을 무너뜨린 악수다. 이렇게.
아니 도대체 니들이 쌓은 탑이 뭐가 있는데? 어?
검찰과 협잡질한 탑?
원망의 탑 내지는 분노의 탑 말고 니들이 뭔 제대로 된 탑을 세웠다고.
그리고 김두관도 공식 사과해라 라고 하나씩 하나씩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이게 이거
이거 명단 다 작성해야 돼.
그러니까 지금 여기에 동참하는 애들 있잖아요.
어?
고민정, 김두관, 초일회 이런 애들. 얘들은 다 우리 블랙리스트에 올려야 되는 거예요.
그러고 보면
다시는 민주당에서 발도 못 붙이게 해야 돼.
지금 친명계인 척 갈아탄 박용진이가 똑똑한 거예요.
제일 똑똑한 정치인이면 고개 딱 숙일 줄 알아야지.
어?
누가 오해하는지 딱 알아야지.
그럼 이건 미래를 생각할 줄 아는 아주 간악한 놈이에요.
어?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의심을 거두지 않아. 우리 고민정 끝까지 의심하고 김동연 끝까지 의심했잖아.
아니,
이낙연은 뭐 처음부터 의심했고.
우리는 김동연을 한 번도 지지한 적이 없고요. 고민정은 계속 고밀정이라고 처음부터 우리는 선별을 했습니다. 예.
근데 걔네들이
제가 지금 방송 중에 두통약을 먹었어요. 정말 아우 골치야.
저쪽 애들이 왜 받았겠어요? 그 공천을 왜 받았겠어요? 그래도 배려해준 거 아니야. 그 정도 됐으면 좀 앵간히 좀 헤쳐 먹어야지 좀. 아이고 진짜 눈치도 없고
아니, 저 고민정은 단수 공천을 준 것 자체가 사실은 예, 특혜 받은 거잖아요.
혜택이야 혜택.
특혜.
왜냐면 이게 내부적으로 그런 게 있었더라고.
고맙다고 하지 못하는 거죠.
그쪽에 있는 낙지파들은 경선에 나가는 애들은 지들이 다 이길 줄 아는 거야. 그래서 경선에 내보내갖고, 어?
뭘 믿고?
아, 지들 생각이지. 지들이 항상 이겨왔던 거,
이낙연 같은 생각하는 거죠. 15%도 못 받지만 현실은.
박용진도 그렇고 다른 놈들도, 아, 경선룰 한다고 하더라도, 뭐 감점룰 받아도 내가 충분히 이겨라는 통박이 있어갖고 시건방지게 우리 애들 중에 그나마 경쟁력이 떨어지는 애, 자칫하면 날아갈 애가 누가 있을까라고 봤는데 누가 봐도 고민정이었던 거지 그게. 그러니까 그렇지.
경선 붙이면 날아가는 애가?
그래서 라이온 일병을 구하는 마음으로 해갖고 고민정을 단수공천으로 밀고 자기들은 그 시스템을 받아들인 거야.
야, 우린 어차피 경선 나가봤자 다 살아남을 수 있는데 너가 제일 약해. 그래서 너가 제일 약하니까 넌 경선 나가면 100% 떨어지니까 너는
너가 약한 고리야. 그래서
헐.
단수 공천을 우리가 밀어붙이고 우리는 어차피 경선에서 살아올 거니까 다시 만나자 동지야.
그렇지. 그래서 민정이만 구하고 다 총 맞아 뒤져버린 거예요. 어? 그러고 나니까 오빠들 없는 고아가 돼버린 거지 지금 민정이는. 어?
아휴,
그래서 이제는 이 원외에서 찬바람 맞으면서 민정아 거긴 따뜻해라고 연락 오는 오빠들이 민정이들 싫어요 지금. 지금 있는 상황에서 자꾸 이런 거 시키고 의견 내라고 하는 게 싫거든. 근데 얘도 사기가 안 보이거든 이제.
당연하지.
이제 두 번째까지는 단수공천 봐서 어떻게든 됐어. 우리가 고민정 이뻐서 찍은 거 아니잖아요. 어? 근데 다음번 3기 때는 누가 와도 밀리게 생겼거든. 그러니까 나갈 때를 생각하니까 이 오빠들하고 인연을 끊을 수가 없는 거야. 어차피 나도 3년 후면 저거 합류거든, 저쪽 그룹에. 그런 상황에서 고민정은 많은 고민을 때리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용진이 오빠 하는 거를 보고 배우란 말이야.
근데 이미 늦었어 지금.
늦었어.
늦었어. 이렇게 해놓고 이재명 대표한테 가겠다고? 그럼 넌 젤렌스키보다 더한 굴욕을 맛봐야 돼.
안 돼?
그러니까 참 감각이 없는 아이예요, 우리 고여사가.
저는 진짜 진짜 냉정하게 객관적으로 말해서 고민정이 아나운서 된 것부터가 이해할 수가 없어요. 왠지 아세요? 저 아나운서 저희 준비할 때부터 무슨 얘기 듣냐면 비염이 있는 사람, 콧소리 나는 사람은 반드시 야 병원 가서 너 비염 고쳐가지고 콧소리 빼야지 아나운서 될 수 있어라고 얘기할 정도로 선생님들이 굉장히 단호하게 얘기해요. 현직 아나운서들이. 근데 현직 아나운서 중에 비염이 있어가지고 콧소리 나는 아나운서가 없어요. 특히 KBS는 목소리를 굉장히 중시하는 곳인데 제가 뽑혔어요.
그렇지.
그래서 우리가 다 같이 쟤는 비염이 심한데 저 콧소리를 어떻게 아나운서가 됐지? 심지어 제가 딴 얘기는 안 할게요. 뭐 다른 것도 뭐 그렇게 뛰어난 게 없잖아요?
<laughs> 아무튼 그래서 그렇게 어렵게 살던 애가 어쩌다가 대통령실하고 연관이 돼가지고 졸제 벼락 출세를 했는지 모르겠습니다만 그렇게 자기 기반이 없으니까 휘둘리는 거예요. 네.
근데 대단한 건 이재명 대표가 어제 나와서 얘기한 거는 국민과 당원 믿고 그냥 날 밀어붙였다. 이거 못 받아들인다. 그러니까 공천권을 주든지 뭐 내려가든지 해라라고 했을 때 그때 못 받아들인다 하고 그냥 밀고 나가서 만약에 구속되더라도 당원 믿고 그렇게 가겠다고 생각을 하고 움직인 거예요.
결국 한동훈의 뒷조정에 의해 갖고 내부 쿠데타를 일으켜 갖고 당대표를 표 반란을 해갖고 30명이 작당을 하고 표 반란을 해갖고 사지로 보낸 거잖아.
근데 그렇죠.
근데 거기서 살아온 거예요.
살아난 거죠.
살아서 돌아온 거예요.
진짜 살아 돌아온 거죠.
근데 만약에 그때 타협했다면 그러면 이 당이 어떻게 됐을 거야.
아,
그리고
완전히.
진짜.
이재명 정치 인생이 어떻게 됐을 거냐는 거지.
그리고 계엄했으면 끝났을까?
아니 근데 저는 민주당이나 이재명의 어떤 미래의 문제가 아니고 우리 국민들, 우리나라는 어떻게 됐을 거야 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이후에 일어났던 공천혁명, 총선 압승, 그리고 윤석열의 현재 이 탄핵 인용이 일주일 안에 결정이 나는 이 상황까지 오는 데 있어서의 첫 번째 기점이 사실은 거기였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저는 진짜로 이거 이재명 대표의 이 발언에 대해서 진짜 긁혀가지고 지랄 발광하잖아요. 이럴 때일수록 당원과 지지자들이 더 크게 목소리를 내가지고 이재명 잘했다, 우리가 정말 하고 싶었던 얘기다 라는 식으로 힘을 실어줘야지만 쟤네들을 제대로, 그러니까 당 내에서 또 저 준동하고 있는 애들 있죠. 뒤에서 이렇게 펌프질 당하고 있는 애들, 걔들의 바람을 확 빼놓을 수 있는 방법이 저는 이번 기회에 우리가 더더욱 더 크게 목소리를 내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발끈한 애들은 범인이야.
그럼 그래서 이걸 가지고 이런 내부적인 그 어떤 잡음이 지네들 사이에 더 커졌으면 좋겠어요.
100%예요.
그래갖고 막 서로 끌어들여갖고 합동 기자회견하고 막 이래가면서 이재명 대표 흔들라고 하는 꼬라지를 보이면 보일수록 이제 한 달 후면은 선대위 차려야 됩니다. 네? 이제 이 대선 준비해야 돼요.
아니, 지금부터 준비해야지.
지금 준비해야 되는 상황에서 얘네들을 미리 배제시킬 수 있는 어떤 치트키를 어저께 던지신 거야.
지금부터 준비해. 하고 있을 거야, 아마.
따져놓고 보면.
네.
네. 제가 보기에 고민정은 저 자리 3년 못 지킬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제 이재명 대표가 대통령이 되면 민주당은 일단 주민소환제 관련된 법률 개정안을 하겠지만 당 내규부터 바꿀 거예요. 왜냐면 일단 민주당이 먼저 이거를 시행을 하면서 여기에 대한 거를 갖다가 전체 입법으로 끌고 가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예, 대통령 후보로 선출하는 순간 당대표가 이제 당대표를 내려놓게 되시겠죠. 그리고 대선 후보로 가는 순간 새로운 지도부는 주민소환제에 관련된 당규 개정을 이재명 대표 없는 상황에서 무조건 진행을 할 겁니다. 그러면 고민정이 저런 식으로 주둥아리 함부로 놀리는 거, 지금 의석 하나 더 있고 덜 있고의 차이가 중요한 거 아니거든요. 주민소환 하게 됩니다. 그쪽 주민들이 주민소환 해가지고 날려버릴 수 있게끔 예, 조치를 취하게 돼요.
그럼요.
이 지금 수박들 입방정 떠는 거, 그리고 현역 의원들 중에 예, 뭔가 당원들과 어떤 당의 위해를 가리는 발언하려고 하는 위험한 시도 이제 한두 달 아니면 절대 그런 짓 못하도록 법적으로 실효적으로 당원들이 케어할 수 있게 되는 그런 당원 주권 민주당으로 또다시 한 번 더 업그레이드 될 것이기 때문에 고민정 이런 개소리들, 그리고 지금 와서 와글와글 하고 있는 저자들은 스스로 일종의 마지막 발악을 하고 있다.
아니,
마지막 발악
네.
그러니까
해봐야 안 되는 게 뭐냐면 정부 바뀌면 공기업 자리 엄청 많아요. 장관도 해야 되고 뭐도 해야 되고 엄청 많은데 자기가 이렇게 헛소리를 하면 할수록
그렇지.
그 자리 없는 거예요.
점점 자리가 없어지고 있다.
네.
아니, 그러니까 우리가 왜 딱 이쯤 되면 요것들 또 지랄발광하겠지, 튀어나오겠지 하는데 어쩜 그 한치 예상을 안 벗어나고 튀어나와서
그걸 알아야 된다.
이재명 대표가 얘기했잖아요.
저지랄들을 하는지.
아, 능력 없으면 안 쓴다는 거 아니야.
친하다고 안 쓴다고 했어.
친하다고 안 쓴다는 거야.
아, 그건 맞아요. 친하다고 쓰면 안 돼요, 진짜로.
그래서 그런 어떤 용인술, 특히나 이 사람을 부리는 조직을 관리하고 일적 관리를 하는 데 있어서는 제일 철저하신 분이 이재명 대표였기 때문에 아마도 이번 사안도 어느 정도는 약간 의도를 해갖고 요거를 흘린 게 아니겠냐 싶고, 여기에 낚인 것들은 하나하나씩 저희가 list up 해갖고 살생부로 몰아넣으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초일하고 김두관, 고민정 이런 애들은 의원도 하면 안 되지만 저는 정계에 발을 붙이면 안 되고요. 공기관 장을 줘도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쪽으로 가야 돼.
예.